여러분 안녕하세요. 호구왕 통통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보고 계신 지금, 영상이 시작된 지금 눌러주세요. 아시죠? 어차피 좋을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셨나요? 누르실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매일매일 테슬라 정보를 드리려고 마음먹었는데 참 마음처럼 쉽지 않네요. 빠진 회차 채우려면 더욱 부지런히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결제 관련 문의가 많으셔서 결제 관련해서 한 번 더 만들어 볼까 생각했습니다. 이제 2월인데요. 2019년 서울시 보조금 남은 것으로 마지막 테슬라 모델3 신청하신 분들 계시죠? 그 차량들이 한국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결제를 1월 28일부터 시작해서 2월 2일까지 맞춰달라고 테슬라 코리아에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2019년 보조금 물량이 2월 중에 모두 출고되고 나면 2020년 전기차 보조금 물량의 출고는 3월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많은 분들이 급하게 결제 관련 문의를 주셨는데요. 출고 준비 단계에서 테슬라 코리아가 보낸 메일에 결제 방법에 무엇을 선택해야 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현금과 할부 등 카드 캐시백과 오토론을 이용하실 분들은 그냥 현금 선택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결제 방법에는 현금, 할부, 렌트, 리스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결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비용이 적게 드는 순서도 현금, 할부, 렌트, 리스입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 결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꿀팁과 꼭 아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현금 결제. 현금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카드 캐시백을 챙기시면 100만원 상당의 할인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 다 아시죠? 그 다음은 할부인데요. 할부는 1금융 오토론과 2금융 캐피탈 할부가 있습니다. 상황이 되신다면 1금융 할부를 이용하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신용등급에 관련된 이야기이니 꼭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1금융 오토론은 1금융 대출로 신용등급의 악영향보다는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신용등급을 산출하는 나이스 신용정보회사나 KCB 신용정보회사에서는 1금융권 대출을 보유하고 있다고 플러스 점수를 줍니다. 그런데 한도가 많이 나오고 절차가 간단한 2금융 캐피탈 할부를 쓰는 순간 신용등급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쳐 등급이 떨어집니다. 꼭 이 점 주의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렌트. 이것은 장기 렌트인데요. 장기 렌트는 렌트사마다 견적이 다르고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기가 조금 힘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총액을 따졌을 때 현금 구매보다 보통은 비싼데 지역에 따른 보조금이 다르기 때문에 더 싼 경우도 종종 생기니 잘 살펴보시면 현금보다 싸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좋은 팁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번째, 리스입니다. 리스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외에는 선택할 이유가 없는 상품입니다. 회사의 비용 처리나 자산 관리 등을 이유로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 지금부터인데요. 지금 테슬라 결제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현금 일시불 결제와 할부입니다. 그런데 할부에 있어서 현재 엄청 유행하고 있는 상품이 삼성카드 할부입니다. 현재 알려지기로는 자신의 신용대출 한도를 차감하지 않고 대출로 잡히지도 않으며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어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데요. 여기서 매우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삼성카드 상품의 경우 5년까지 할부가 가능하고 여러가지 이로운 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다른 대출 받을 때 문제 없어요? 이런 것들을 물어보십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 삼성카드 자동차 할부는 대출로도 안 잡히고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는데 무슨 문제가 될 수 있냐? 삼성카드 자동차 할부뿐만이 아니라 1금융 대출인 하나오토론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새롭게 시행된 DSR 규제 때문인데요. DSR 규제를 어렵게 생각하신다면 너무 어려운데 사실 매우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나의 월 수입 대비 내가 갚아야 할 대출금의 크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대출금에는 내가 가진 모든 카드 미결제 잔액, 월 대출 이자 금액, 월 대출 원금 상환 금액이 모두 포함됩니다. 그래서 카드 할부와 오토론이 저기에 포함되면 DSR 비율이 높아져서 다음번 아파트 입주를 앞두고 계신다거나 마이너스 통장을 신규로 개설하신다거나 신용대출을 받고 싶다거나 땅을 사고 싶어서 대출을 받는다고 할 때 대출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매우 매우 주의하셔야 하는 사안입니다. 그러면 해결책은 없느냐? 물론 이 DSR 대출의 상환기간이 길수록 월 상환 금액이 적기 때문에 DSR 비율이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우 매우 중요한 꿀팁은 모든 대출기간을 대출상품의 최장기간으로 만들어 놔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은행 오토론 상품은 기간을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10년 할부를 하면 월 상환금액이 적어져서 DSR 비율 산출 시 비율이 낮아집니다. 5년 할부를 선택하느냐 10년 할부를 선택하느냐의 선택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다른 대출을 받을 계획이 있는 분들은 꼭 챙겨야 할 사안이니 꼭꼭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파트를 구입하실 때도 꼭 최장기간으로 선택하셔서 아파트 대출 받고 나서 다른 대출 받을 일이 있을 때 DSR 비율을 낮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대출 꿀팁 챙기셔서 호구되지 마세요. 오늘도 호구왕 통통이었습니다.